안녕하십니까. 대구 밧데리대통령입니다. 코나 전기차 인버터 설치를 위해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예. 인버터 on/off 스위치 여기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작동하고, 콘센트는 여유있게 차주분께서 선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예, 여유있게 이렇게 설치가 되었습니다. 예, 깔끔하게 이렇게 설치가 되었고요. 예, 깔끔하게 설치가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예, 퓨즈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퓨즈는 이백 암페어를 까지 설치가 가능합니다. 예, 뭐 깔끔하게 설치가 잘 되었습니다. 전혀 움직임이 전혀 없습니다. 예, 전기차 인버터 설치가 필요하시면 대구 밧데리대통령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